안녕하세요. 패션 긍정형 전박사입니다. 오늘은 무더운 여름 시원하게 신을 수 있는 여름 신발 5가지 추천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바로 따라오시죠. 첫 번째, 아디다스 아딜렛 클로그. 이 제품은 그냥 제품만 봐서는 크게 매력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아디다스 매장에서 이 제품을 보더라도 그냥 뭐 이렇게 눈에 걸리지 않고 그냥 스쳐 지나가는 그런 제품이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제품을 커스텀한다면 정말 달라집니다. 어떻게 커스텀하냐? 누구 아이디어였는지 모르겠지만 이 제품에 끈을 꽂았어요. 정말 신기하죠? 안 그래도 이 제품의 앞코가 아디다스의 슈퍼스타와 닮아 있거든요. 그래서 끈을 끼운다면은 살짝 아디다스의 슈퍼스타 느낌이 난다. 오, 아디다스 슈퍼스타 맛의 클로그다 라고 해서 현재 굉장하게 트렌디한 아이템이 되었습니다. 이 끈을 끼울 때 개인적으로는 좀 굵은 끈을 끼운다면 굉장히 더 예쁜 것 같습니다. 또 옆쪽에 구멍이 있어서 크록스처럼 지비츠를 꽂을 수 있어요. 이렇게 다양한 커스텀이 가능한 매력 있는 신발이 바로 아딜렛 클로그입니다. 최근 우리에게 말랑이 슬리퍼로 친숙해진 EVA 소재를 활용해서 가볍고 또 푹신합니다. 그런데 EVA 소재를 활용해서 조금 땀이 차긴 해요. 하지만 우리가 걸을 때 좀 미끌리지 않기 때문에 좀 안정성으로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신발은 다양한 후기를 찾아보니까 많은 분들이 한 치수는 기본적으로 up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좀 더 발볼이 넓다 하시는 분들은 두 치수까지 up을 하시는 것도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색상은 블랙과 화이트가 있는데 압도적으로 블랙이 인기가 많습니다. 블랙 색상 기준으로 발매가 55,000원인데 현재 resell가 기준으로는 사이즈별로 40,000원대에서 60,000원대까지 왔다 갔다 하고 있었습니다. 화이트는 발매가가 45,000원이지만 현재 resell가로는 30,000원대를 형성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남들 블랙 많이 신을 때 화이트로 코디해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좀 화이트가 때가 잘 낀다는 거 잊지 마세요. 두 번째, 언다이드 LOG 403입니다. 코오롱에서 전개하는 언다이드룸은 최근 다양하게 실험적인 신발들을 통해서 좀 인기가 많이 상승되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여기서 제가 주목한 건 미니멀한 클로그, 바로 LOG 403입니다. 크록스를 시작으로 다양한 클로그가 패션 트렌드를 자리 잡았는데요. 이 제품은 좀 특이하게 앞에가 square toe로 되어 있습니다. 볼륨감이 있는 미니멀한 디자인이기 때문에 통큰 반바지와에도 굉장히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제품을 설계할 때 초경량으로 170g으로 설계했다고 해서 정말 가벼운 제품인 것 같고요. 또 비오는 날에 신어도 좋게 신발 안쪽 면에 구멍이 있어서 통풍이 굉장히 잘 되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색상은 블랙, 다크 브라운, 크림의 색상이 있습니다. 근데 이 제품이 오염이 잘 되지 않게 만들어졌다고 해서 크림 색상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가격은 10만원이 되지 않는 89,000원으로 정말 깔끔한 미니멀한 클로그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호카오네오네 호파라입니다. 호카오네오네는 편하기로 소문난 브랜드죠. 러닝화, 트레킹화, 등산화 등으로 유명한데 최근 볼륨감 있고 편안한 신발이 유행하면서 호카오네오네가 많이 주목받았습니다.
그 중에서 여름 샌들 호파라가 굉장히 지금 괜찮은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 gorpcore look이 유행이었는데 가을 겨울에는 좀 대세지만 여름에는 이게 표현하기 좀 어려웠거든요. 호카의 호파라로 여름 gorpcore look까지 완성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342g으로 가볍고 다양한 색깔로 커플로 신기에도 굉장히 예쁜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은 와이드한 핏의 긴 바지보다는 조금 스트레이트한 핏의 긴 바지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고, 또 최고는 버뮤다 팬츠나 반바지 같이 여름 제품과 굉장히 찰떡입니다. 색상마다 가격 차이가 있어서 10만원 후반대에서 30만원 초반대까지 가격 형성이 되어 있는데 여름이라 가격이 좀 많이 오른 것 같은데 사실 이게 여름 전에는 가격대가 그렇게 높진 않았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당장 필요하신 분들은 구매하는 것도 나쁘지 않지만, 아 그래도 나는 내년을 더 기약해야지 이러신 분들은 조금 기다렸다가 여름이 지나고 나서 구매하는 것을 또 추천드립니다. 제가 몇 년 전에 더현대 서울 편집샵에 방문을 했었는데 이 제품을 실제로 보고 너무 마음에 들어서 사려고 했었습니다. 근데 제 사이즈가 없어서 안타깝게 구매를 못했는데요. 그래서 인터넷으로 막 이 제품을 찾았는데 거의 전부 다 해외 배송이라서 제가 망설이다가 구매를 하지 않았어요. 근데 현재는 개인 매물도 많고 국내에서도 구매가 가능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 이 제품을 마음에 드신다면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 로스트가든 다이브 슬라이드입니다. 로스트가든은 2013년도에 런칭한 국내 수제화 브랜드입니다. 이미 패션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인지도가 높은 브랜드인 것 같아요. 로스트가든에서 꽤 다양한 제품들이 인기가 있는데 그중 개인적으로 Tyrolean shoes 스타일의 다이브가 이쁘다고 생각하는데요. 색깔도 다양하고 또 스타일도 좋아서 마음에 들어하는 제품이었는데 이 제품이 슬라이드로 나왔습니다. 근데 이런 그 Tyrolean shoes 스타일의 제품을 신으면 조금 발이 더울 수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 다이브 슬라이드는 Tyrolean shoes 스타일의 슬라이드다 보니까 여름에도 멋스럽게 신기 좋을 것 같습니다. 긴장감이 긴 와이드 팬츠를 입었을 때 살짝 브레이크가 걸리면서 뒷부분이 덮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슬라이드 느낌도 덜 나면서 멋도 멋대로 느끼고 시원도 시원대로 하는 바로 그런 제품인 것 같습니다. 반바지랑 입어도 제품 자체가 워낙 예뻐서 잘 어울릴 것 같고, 이 제품은 생각보다 코디가 쉬워서 여름 코디에 어려움을 느끼신 분들에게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가격은 29,500원이나 현재 오피셜 사이트에서 7월 한 달간 11주년 기념 중에 있어서 원톤은 199,500원, 투톤은 206,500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색깔은 원톤으로 베이지, 핑크, 블랙이 있고 투톤으로는 브라운 베이지, 브라운 네이비, 라임 카키가 있습니다. 오더메이드 제품이라 배송까지 주문 후 14일에서 20일 정도 걸린다고 하니 여유를 갖고 주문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 발렌시아가 트랙 샌들입니다. 발렌시아가는 인기 신발 모델을 뽕을 아주 뽑을 때까지 이렇게 변형해서 나오는 걸로 유명합니다. 어글리 슈즈의 포문을 열었던 트리플 S도 다양한 colorway가 나오고 그 이후로 또 다양한 스타일이 나오면서 현재는 트리플 S 뮬까지 나온 상태입니다. 발렌시아가 베스트셀러 아이템 트랙 같은 경우에도 트랙, 트랙2, 트랙 샌들, 트랙 슬라이드, 트랙 프롬까지 굉장히 또 다양한 트랙 관련된 아이템들이 나왔습니다. 그중 저는 트랙 샌들을 추천하고 싶습니다. 2020년 첫 발매 이후 다양한 색상이 나오고 있는데요.
볼륨감 있는 샌들이라서 와이드 팬츠와도 잘 어울리고 또 요즘 트렌드인 와이드한 반바지나 버뮤다 팬츠에도 정말 찰떡이에요. 걱정 없이 어디든 매칭이 쉽고 또 눈에 띄어서 스타일링이 좋습니다. 트랙 샌들이 엄청 인기 있는 제품은 아니기 때문에 매물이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발매가는 100만원대이고 현재 거래 금액은 색깔별로 차이가 있지만 60에서 80만원대로 형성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온라인 매물을 찾기 힘들다면은 가까운 아울렛의 발렌시아가 매장을 방문하시면은 쉽게 제품을 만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거기서 본인이 원하는 색깔이 있다면은 득템의 기회가 있을 것 같네요. 저도 매물을 좀 작년부터 오래오래 찾다가 올해 이 제품을 드디어 구매를 해서 신고 있는데요. 정말 어디에도 코디가 쉽고 이 제품 자체가 눈에 띄다 보니까 이 제품만 신어도 스타일링이 사는 느낌이긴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가격대별로 여름 신발 5가지를 추천했습니다. 이 무더운 여름 여러분들에게 여름 신발 추천이 도움이 됐을지 모르겠네요. 인기가 좋고 막 사람들에게 많이 신기는 신발보다는 제가 개인적으로 고민해보고 아, 저라면 신을 것 같다, 제가 저라면 살 것 같다, 저는 또는 제가 산 제품 위주로 추천을 하다 보니까 여러분들에게 모든 사람의 공감을 얻기는 힘들 수도 있지만 그래도 패션 초보자들에게 아, 이런 제품도 있구나, 이런 제품을 신으면은 조금 스타일링을 이렇게 하면 좋겠다라는 팁까지 전달이 됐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패션 긍정형 전박사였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